어저께부터 이제 위임식의 세 가지 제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수송아지를 잡아서 그래서 속죄제, 죄를 없이 하는 제사를 하나님 앞에서 드리도록 했습니다. 기억할 것은 이 속죄제는 일단 일반 백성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제사장들을 위한 위임식의 속죄제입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번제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번제는 하나님께 헌신한다, 하나님께 다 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다 드리려면 죄를 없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죄 있는 삶, 죄로 가득한 삶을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우리의 삶이 산제사로 그렇게 죄 씻음 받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산제사로 드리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이 번제와 산제사는 정반대죠. 번제는 죽어야 되는 겁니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야 번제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죽는, 우리가 완전히 죽어야 우리의 정과 욕심이 다 죽어야 우리의 삶 가운데 산제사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거룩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아름답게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정과 욕심을, 우리의 모든 자아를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주님께 다 드리는 번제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위임식 숫양을 이제 잡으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 위임식 숫양을 잡아서는 피를 가지고 귓부리에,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리고 오른 엄지 손가락, 오른 엄지 발가락에 그렇게 부르도록 하고, 그리고 관유와 함께 더불어서 그의 옷에 뿌리도록 대제사장으로 이제 처음으로 위임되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뿌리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22절에 보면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이의 꺼풀 두 콩팥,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 그러니까 오른쪽 넓적다리 앞까지는 다 이제 장부에 해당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숫양의 장부에 해당하는 것들, 기름진 것들을 그 것과 더불어서 오른쪽 넓적다리까지 이제 무엇과 함께 무교병 광주리에 있던 세 가지 종류의 떡과 과자 가운데서 하나씩 하나씩을 가져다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요제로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번제물로 다 살라야 했습니다. 다 불태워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리 가운데 하나는 오른쪽 넓적다리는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께 드려서 그렇게 향기로운 냄새로 하나님께 드리는 화제로 그렇게 드렸습니다. 이제 26절부터 보면 이제 숫 양의 가슴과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넓적다리 하나, 오른쪽 넓적다리 빼면 왼쪽 넓적다리잖아요. 그 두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을 하나님께 이제 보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보여드려서 요제로 삼았다는 건 하나님께 바쳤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요제로 하나님께 드려서 그래서 거룩한 것으로 그렇게 삼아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거룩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룩하게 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이 양의 가슴에 해당하는 가슴 쪽의 고기하고 그 다음에 왼쪽 넓적다리는 그 다음부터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그러니까 여호와께 드려진 거예요. 거제로 드렸으니까, 요제로 드렸으니까 하나님께 드린 거란 말이죠. 드린 건데 하나님께 드려서 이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이제 그들의 분깃으로 그들의 몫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그런데 이게 거룩한 것이다. 하나님께 드려졌고 거룩하게 된 것을 너희에게 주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 그것이 거룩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근본적인 목적이 우리가 감동받고 우리가 은혜 받는 데 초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이 부수적인 일인 거예요. 본질적인 부분은 하나님께 우리가 드려지는 거예요. 예배라는 것이 예를 갖추어서 하나님께 경배하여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예배 시간에 찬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찬양, 나의 입술에 가장 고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겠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헌봉헌의 시간이 있습니다. 헌금이 아니고요, 돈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 자신을 다 드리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께서는 헌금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나? 여러분, 목사가 헌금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헌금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헌금 시간은 본질적으로 봉헌의 시간이 되어야 해요. 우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으로 삼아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드릴 때 무슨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요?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돈푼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면 여러분의 마음도 다 드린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가장 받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돈일까요? 아니요. 여러분, 그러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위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사랑한다는 것은 위한다는 것이죠. 섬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나의 전 존재를 다 드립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고백과 그리고 실제로 사는 수준은 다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 누가요? 베드로가요, 주님 앞에서 호언장담했어요. 그렇게 자신만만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위기가 닥치면 도망가고 부인하는 게 베드로의 특성 아니에요? 여러분, 그 베드로의 그 결심마저 의심하면 안 돼요. <laughs> 결심은 고귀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그렇게, 예수님 내가 그렇게 할 거예요. 예수님을 잡으러 오면 내가 그들과 싸울 거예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실제 수준은 그 정도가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말씀의 시간 가운데 듣고 우리의 수준을 높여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목사님의 말씀을, 목사님을 통해서 전해지는 누구든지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판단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 지금 나의 의식과 행동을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 그걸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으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때에 이 우리가 갖고 있는 마음, 헌신의 마음, 그것이 헌신의 마음이 삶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예배의 시간 가운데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뜻과 입술을 다 주님께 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아름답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 주시는 거예요. 언제요? 하나님께 다 드릴 때 우리가 거룩하게 되니까요. 여러분, 그 거룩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져다가 이제 그 다음에 31절부터는 음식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 중간에 갑자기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러면서 아론의 그 대제사장 복식을 대대로 이 비싼 것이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이니까 이것을 대대로 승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기름 부음 받은 것인데 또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옷을 입고, 그리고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말씀하십니다. 며칠 동안 입어요? 7일 동안 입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옷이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제사 도구들이 다 거룩하게 되고 그 다음에 옷이 거룩하게 되고 제사를 통해서 그 제사 드리는 존재가 거룩하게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의도하고 목적하시는데, 그 중요한 그 제사의 제도를 세워갈 제사장의 위임식 가운데 이제 해야 될 일이 또 하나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남아 있어요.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하나님께서 드려진 곳 성막 안 어딘가에서 이 고기를 삶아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니라 말씀하십니다. 이제 제사장들이 먹는 거예요. 가슴 고기와 그리고 왼쪽 넓적다리를 삶아서 그리고 남아있는 광주리 가운데서 하나씩만 뽑아서 하나님께 드렸는데, 번제로 드렸는데 나머지 부분, 나머지들은 이제 제사장들이 나누어 먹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먹는 거예요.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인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그래서 거룩하게 쓰는 것을 이 거룩하게 하도록 그렇게 사용된 것을 대제사장과 제사장이 위임하는데 쓰이는 고기와 그리고 무교 병과 과자니까 이것들은 제사장만 먹고 다른 사람은 결코 먹지 말아라. 이건 거룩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남으면 어떻게 합니까? 남으면 다 불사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어보면 이 첫 번째로는 남으면 불살라야 되니까 무엇이 생각납니까? 유월절 그 밤에 양식을 나그네 복장을 하고 먹고 나서 남으면 다 불사르도록 하셨던 유월절의 그 밤이 생각나잖아요. 그죠? 유월절 그 밤에 먹었던 것처럼 구원, 왜 그렇게 급하게 먹었습니까? 애굽을 탈출하기 위해서 먹는 걸 급하게 먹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남기면 안 돼요. 다 먹어야 돼요. 남기면 그것을 더럽혀지지 않도록 불사르도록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이 제사 제도의 근간이 어디에 속해 있다? 유월절 어린 양에게 속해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이 제사제도는 여러 가지 절차가 복잡하게 얽혀 있어요. 그리고 제사장의 위임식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어요. 그러나 본질은 어디로? 유월절 어린 양 그 피를 잡으시도록 하셨던 그 유월절 그 밤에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셔서 이 일들을 펼쳐가시고 이 일들을 통해서 과거를 계속해서 기억하게, 출애굽의 사건들을 기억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의 사건들을 통해서 이 제사제도를 통해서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도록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기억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억을 끌고 가서 어디로 끌고 가실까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먹는 거거든요. 먹는 것, 먹는 것. 여러분, 여기 오늘 앞에 25절 그 앞에 부분은 누가 먹는 거예요? 위임식의 화목제를 통해서 누가 먹었습니까? 하나님이 먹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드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구절로부터 시작해서 여기 34절까지는 누가 먹습니까? 제사장들이 먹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먹는 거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먹는 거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출애굽기 24장에 19장에 시내산에 끌고 와가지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한 족속이요 제사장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그렇게 삼겠다고 말씀하시고 나서 모세를 산으로 끌고 가도록 하시잖아요. 끌어올리셨어요. 그리고 십계명을 비롯한 계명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이날 제가 이제 몇 번, 한 두 번 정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제 그걸 다 마치고 내려온 날, 그날이 출애굽하고 나서 77절에 해당하는 날, 오순절에 해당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날 하나님과 더불어 어떻게 했다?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이 먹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24장 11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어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하나님과 더불어서 뵙고 먹고 마셨다. 하나님과 먹는 시간을 가졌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먹는 건 어떤 의미죠? 먹는 건 친하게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너와 친하게 되었다. 너희와 가까이 되었다. 여러분, 밥을 같이 많이 먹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맘먹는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군대에서 일반 사병의 식당과 장교의 식당을 구분해요. 구분해서 따로 먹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게 합니까? 장교에게 더 좋은 거 먹고 일반 사병에게는 덜 좋은 거 주는 그 목적, 비용을 아끼는 목적도 있지만 같이 먹으면 맘먹게 된다는 거예요. 같이 먹다 보면 친해지니까 그러다 보면 맘먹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 가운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거룩이라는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주시면서도 그들과 함께 구별하면서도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계획을 여러분 깨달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함께 먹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먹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광야에서 주님께서 무엇을 주십니까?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굶기지 아니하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 양식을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체의 양식도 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공급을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요, 우리를 공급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원수의 목전에서 뭐 하신다고요? 상을 베푸시고요. 여러분, 저는 그 말씀에 너무 감격해요. 하나님께서 내 앞에 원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앞에 상을 펼쳐주셔서 테이블을 펼쳐주셔서 먹을 것을 먹게 하는 하나님이시다. 나를 부요케 하시고 나를 건강케 채우시는 하나님이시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의 때에, 저녁 만찬의 때에 떡을 떼시고 그리고 잔을 채우셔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너희를 위하여 찢는 나의 몸, 그리고 이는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언약의 피니라 약속하셨던 그 피라는 거예요. 약속이 성취되고 있는 순간이에요. 여러분, 구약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놀라운 구원이 완성되는 순간이 바로 그날이에요. 그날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그들 앞에서 약속을, 새 언약을 갱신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옛 언약을 갱신하셔서 새 언약으로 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 갈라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구약의 이 제사의 제도를 따라서 예배드리지 않아도 돼요. 그러나 이 예배의 정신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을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먹는다는 의미가 화목의 의미가 하나님과 더불어 먹는 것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이웃들과 함께도 먹는 것이죠. 그죠? 여러분, 그것이 어디에 드러나고 나타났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새 언약의 피를 흘리시고 그 몸을 찢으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님께서 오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시고 나서 우리 제자들이 성령 받은 다음에 먹는 모습이 그렇게 아름답게 묘사된 장면이 우리 사도행전에 드러나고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제사장들이 이렇게 먹는 모습이, 그 제사장들이 먹는 모습이 바로 오순절날 성령 받고 나서 그리고 떡을 떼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먹는 것조차 거룩하게 되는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약 서신서의 바울이 허겁지겁 먹는 것에 집중하여 형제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형제들을 기다리지 못하고 형제들의 몫까지 다 먹는 사람들을 향해서 질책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고. 먹는 것에 집중해서 안 되고 무엇에 집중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형제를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 가운데서 먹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위임식 가운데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먹어라. 형제들과 함께 더불어 먹어라. 이미 너희는 거룩하게 되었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 먹는 것까지도 아름답고 먹는 것을 통해서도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한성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위임식의 이 화목제를 통해서, 위임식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동역하게 하신 제사장들과 함께 먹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그 몫을 주님께서 성막이 있는 한 계속해서 보장하여 주시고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장들이 그렇게 위임 화목제 가운데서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먹으며 거룩하게 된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거룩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는 것까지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그 거룩함이 하나님과의 관계, 제사장들과의 관계 가운데 베풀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먹는 것도 규례가 있습니다. 그것을 다 먹되 그것을 남기면 다 불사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양식은 비밀스러운 것입니다. 함부로 다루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늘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천박하게 다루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귀하게 다루게 하여 주시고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 거룩한 삶을 통하여 제사장 사역을 잘 감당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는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삼아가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는 예배의 삶, 헌신의 삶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